안녕하세요, 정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 리플 엑스알피입니다. 엑스알피 현재 삼천삼백이십 원 삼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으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 같은 경우 삼 퍼센트까지 하락했다가 강하게 끌어올려주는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뉴스와 이슈들이 새벽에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번 주부터 시작해서 오늘까지 이렇게 많은 뉴스들과 악재들이 계속적으로 쏟아져 나오면서 오늘 같은 경우 강한 하락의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엑스알피 같은 경우 오늘 씨엠이 선물 상장을 통해서 선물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자, 이 부분에 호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락하는 폭이 컸다는 것은 엑스알피뿐만 아니라 이렇게 코인 시장의 하방 압박이 엄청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에 따라 시시각각 변하는 이 코인 시장에 앞으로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중요한 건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가 아니라 앞으로 내가 어떻게 반응하냐에 따라 여러분들의 수익이 틀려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에 따라 저희가 영상을 제작하고 여러분들에게 전해지는 시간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그에 따라서 저희가 무료 소통 정보방 열어놨습니다. 빠르고 확실한 정보, 시시각각 변하는 이 코인 시장에 저희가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께 일 대일 상담을 통해서 매수와 매도, 그에 따른 비중 관리까지 상담해 드리니까 한번, 한번 정보방 입장하신 걸 추천드리겠고요. 그리고 저희가 교육자료도 드리고 있습니다. 이 교육자료 보시면 기본부터 심화까지 영상 보시면 저희 교육자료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 교육자료 한번 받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주시면 파란색 링크 보이실 겁니다. 링크 통해서 저희 무료 정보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링크 눌러주시면 관심 있는 코인 분야 클릭해 주시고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여러분들과 소통을 통해서 즉각적인 대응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부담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료받기 체크하시면 저희가 만든 교육자료 있습니다. 이 교육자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교육자료 체크하시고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이것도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니까 부담 없이 한번 받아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보내드리는 교육자료 보시면 기초부터 심화까지 이렇게 된 교육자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세세한 항목을 보시면 기본편이 있고요, 보조지표 있습니다. 그리고 심화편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자, 보조지표 같은 경우 보시면 divergence나 볼린저 밴드, 엠에이씨디 이렇게 볼 수 있는 지표 교육자료 들어있습니다. 이 심화편에 보시면 엘리엇 파동과 일목표현표, 피보나치 되돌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심화편을 꼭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나오는 단어들이 엘리엇 파동이라든지 일목표형표라든지 피보나치 되돌림 이렇게 가진 용어를 사용하는데, 여러분들이 보실 때 이렇게 교육자료를 통해서 미리 접하실 수 있다면 영상을 보시거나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전편 보시면 포트폴리오에 대한 이론과 김치 프리미엄과 역프리미엄, 나스닥이랑 비트코인의 상하관계, 자금 순환의 랠리, 블록체인의 개념, 디파이란 이렇게 세세한 교육자료 이렇게 실전에 활용할 수 있는 지표들 볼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꼭 이거 한번 실전편을 보시고 여러분들의 좋은 투자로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차트 한번 보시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 삼천삼백십이 원 삼 점 삼 퍼센트 하락한 모습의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 고가 삼천사백사십육 원에 거래가 이루어졌었는데, 자, 그만큼 이 씨엠이에 대한 이슈와 호재가 사라진 만큼 이 이슈와 호재가 사라지면 바로 조정이 온다라고 볼 수 있지만, 지금 현재 전체 시장이 크게 하방 압박을 받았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저번 주 같은 경우 이 에스이씨의 소송 여러분들도 많이 접해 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슈가 있었고요. 금리 이슈, 그리고 파월의 연설, 그리고 무디스의 신용 하락, 이렇게 여러가지 이슈들이 점진적으로 빠르게 이 새벽과 저녁 시간에 이렇게 나오면서 여러분들이 대응하기도 전에 빠르게 가격이 하락하든지 올라가든지 이런 식으로 큰 움직임을 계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 지금 삼천이백오십 원의 지지를 받고 지금 삼천삼백십이 원에 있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삼십 일 이동 평균선 상 위에서 아직 강하게 지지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조금 더 지켜볼 수 있는데, 자, 일단 해외 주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외 주식, 지금 해외 주식 보시면 다우지수와 나스닥 이렇게 혼조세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한국 같은 경우 오늘 하락의 폭이 조금 있었지만 혼조세에 가까운 모습이었는데 생각보다 충격이 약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아직 큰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쏟아져 나오지 않는 이상 조금 더 지켜볼 필요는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에 따라서 코인 같은 경우 지금 탐욕지수가 오십육에 가 있습니다. 자, 기간별로 따지면 어제 같은 경우 육십이었지만 점점 하락의 폭으로 이어가고 있다. 그만큼 탐욕보다 공포지수 쪽으로 가까워지고 있다는 건 바로 이 국제 정세가 지금 아주 혼조세라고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리플 같은 경우 씨엠이에서 이제 선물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앞으로 이 이티에프에 대한 관심과 씨엠이에서 선물 거래가 시작되면서 다른 앞으로 연이은 선물 거래가 이루어진다면 다시 한번 갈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미국 신용등급 강등에서 무디스가 블랙 먼데이에 대한 발작 공포가 나왔었지만 오늘 같은 경우 혼조세에서 움직인다는 모습 아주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장은 큰 공포에 휩싸이면서 코인 같은 경우 큰 폭의 하락으로 이어졌지만 미 증시 같은 경우 아직 혼조세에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시면 가-, 다시 한번 코인도 상승의 흐름으로 다시 한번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에 따라 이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 중동에서 트럼프, 트럼프식 거래법을 통해서 사천사백육십이조에 대한 대민 투자를 약속받으면서 자, 이 무디스의 신용 등급 하락에 대한 거부감을 내비치면서 앞으로 내가 이 경기를 끌어올리겠다라는 그런 중동 삼 개국 순방을 통해서 어필하고 있는 모습을 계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에 따른 이 신용등급 강등에 따라 디지털 금, 이 디지털 금으로 이제 자금들이 이동한다라는 기사가 바로 오월 십구일 날 나왔었던 기사입니다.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를 눈앞에 둔 시점에서 지금 하락의 폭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과연 반등할 수 있을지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지만, 환차손의 신용등급 강등까지 일 점 삼조 원 팔아치, 팔아치운 이 서학개미들의 투자 방향이 바로 어디로 갈지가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달러 약세로 인해서 많은 자금이 빠져나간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에 따라서 이 자금들이 어디로 간다? 바로 비트코인과 금으로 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 이슈라고 할 수 있고 최대 호재라고 할 수 있는 이 트럼프 대통령의 트럼프 만찬이 이십이일 날 계획되어 있습니다. 지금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이틀 남았습니다. 앞으로 이 코인 시장이 다시 한번 강력하게 올라갈 수 있다는 점, 그 점 꼭 기억해 주신다면 여러분들 지금 현 시점 가격이 하락했어도 강한 다시 반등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 생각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첫 번째 만찬 때 트럼프 대통령의 코인이 오십 퍼센트 상승했고요. 밈 코인도 엄청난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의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졌다는 걸 생각해 보신다면 분명 이 만찬을 통해서 앞으로 다시 한번 반등의 모습을 강하게 이끌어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가격을 보시면 삼천삼백십오 원입니다. 이 삼천삼백십오 원 삼 퍼센트 하락한 모습인데요. 자, 이건 지금 현 시점 저희가 삼천칠백 원에서 지금 삼천삼백 원까지 사백 원 정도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일 차 슈, 일 차 슈팅을 하고 이 차 슈팅 뒤 지금 강한 하락세로 보이고 있지만, 자, 전체적인 흐름으로 봐서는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점, 그 점 기억해 주시고요. 앞으로 이 트럼프 대통령의 행보가 어떻게 가든 이 정치적인 힘은 엄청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 새벽 네 시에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의 법안 발의가 있는데 과연 어떤 법안이 발의가 될지 유심히 지켜볼 수밖에 없다라고 할 수 있고요. 제가 지금 녹화하고 있는 시간이 열두 시입니다. 앞으로 네 시간 뒤 앞으로 이 비트코인, 이 엑스알피에 대한 가격과 코인 시장이 어떤 흐름으로 다시 한번 반전으로 이어질지 관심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엑스알피 같은 경우 가격은 떨어지는데 돈이 몰리고 있습니다. 바로 이티에프 대한 미스터리한 질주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엑스알피 가격은, 엑스알피 가격은 하락하고 있는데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레버리지 이티에프의 자금이 꾸준하게 유입되고 있는 현상이 바로 이 암호화폐 시장의 투자 양상이 점점 다양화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단적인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고래들과 개인들이 이렇게 레버리지 상품으로 꾸준하게 진입하고 있다는 점, 그만큼 관심이 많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네 시간 차트 한번 보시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서, 현재 삼천칠백 원에서 삼천삼백십칠 원까지 내려온 이 시점으로 보면 사백 원 정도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가 항상 얘기하는 이 삼천이백오십 원에 대한 라인을 아직 지지를 받고 강하게 버텨주고 있다는 점과 앞으로 새벽 네 시에 나오는 트럼프 대통령의 행보가 어떻게 이어질지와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만찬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만큼 다시 한번 반등으로 이어질 수 있다면 다시 한번 큰 상승, 큰 슈팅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 이 단가 아주 매력적인 단가라고 할 수 있고요. 기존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 지금 이 단가에 진입하신다면 그에 대한 포지션 관리가 엄청 굉장히 유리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저점을 돌파하고 하향세로 이루어진 이 시점에 다시 한번 반등의 모습으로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요건들은 지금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사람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느 시점에 진입하냐에 따라 이 시점에 진입하셔서 포지션 관리만 정확하게 하신다면 분명히 큰 수익 누릴 수 있고요. 빠르게 정보가 바뀌는 이 시점에 저희가 정보방 운영하고 있으니까 일 대일 상담을 통해서 빠른 상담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엑스알피 같은 경우 에스이씨의 소송에 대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천 원에서 오천 원까지 올라갔던 이 상승의 모습이 바로 미 정치권의 힘, 정책으로 인해서 바로 올라갔던 모습인 건 모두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바로 공화당과 민주당의 코인 완화 정책으로 인해서 그 한 가지의 모멘텀 바로 이렇게 상승해줬던 모습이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지금 현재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마무리가 되지 않은 이 시점에 그에 대한 투자분들의, 투자자분들의 많은, 많은 불안한 심리들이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지만, 자, 이렇게 오천 원까지 갔던 그 모습을 생각하신다면 분명 이 리플과 에스이씨는 합의가 이루어졌다는 점, 아직 법적으로 해소가 되지 않았지만 앞으로 해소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에 따라서 여러분들 이 현재 이 포지션에서 지금 삼천삼백십칠 원 아주 매력적인 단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삼천이백오십 원에 대한 지지라인이 강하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도 삼천이백오십 원 라인을 찍고 다시 한번 위로 올려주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만큼 앞으로 강한 반등세로 다시 한번 이어진다면 큰 상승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신용등급 하락에 따른 앞으로 이 자금 이탈, 자금 이탈은 계속적으로 이어질 거고, 그에 대한 환차, 환차손으로 인해서 자금들이 다시 한번 비트코인이나 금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지금 현 시점에서 어떻게 포지션을 잡냐에 따라 앞으로 수익이 날지 수익이 나지 않을지 그에 대한 시선 포지션을 잡아야 된다 말씀드리겠고요. 확실한 포지션을 잡고 나는 상승 후에 진입한다라고 하셨다가 진입을 잘못하시게 되면 다시 한번 고점에 물려서 매도하시는 그런 순간이 다시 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가지 정보를 한번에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봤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확실히 코인 같은 경우 내러티브 자산입니다. 여러분들이 비중 관리만 철저히 하신다면 분명 큰 수익으로 갈 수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한번 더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더보기란 눌러주시면 파란색으로 된 링크 보이실 겁니다. 링크 눌러주시면 저희와 함께 할 수 있는 무료 정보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빠르게 코인 시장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시장에 대응하려면 정보도 빨라야 되죠. 자, 올라가고 접근하면 늦습니다. 코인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 차트 하나 분석하기 너무 힘드시죠. 저희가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stochastic 이렇게 기술적인 지표 분석해서 접근할 수 있는 포인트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 매도, 비중관리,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확실한 정보 알려드릴 테니까요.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무료로 정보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보방이 번거롭고 싫다 하시는 분들 부담없이 자료받기 해주시면 되고요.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저희가 무료로 자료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보내드리는 교육자료 보시면 기초부터 심화까지 이렇게 된 교육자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세세한 항목을 보시면 기본편이 있고요, 보조지표 있습니다. 그리고 심화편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자, 보조지표 같은 경우 보시면 divergence나 볼린저 밴드, 엠에이씨디 이렇게 볼 수 있는 지표 교육자료 들어있습니다. 이 심화편에 보시면 엘리엇 파동과 일목표현표, 피보나치 되돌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심화편을 꼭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나오는 단어들이 엘리엇 파동이라든지 일목표형표라든지 피보나치 되돌림 이렇게 가진 용어를 사용하는데, 여러분들이 보실 때 이렇게 교육자료를 통해서 미리 접하실 수 있다면 영상을 보시거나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전편 보시면 포트폴리오에 대한 이론과 김치 프리미엄과 역프리미엄, 나스닥이랑 비트코인의 상하관계, 자금 순환의 랠리, 블록체인의 개념, 디파이란 이렇게 세세한 교육자료 이렇게 실전에 활용할 수 있는 지표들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꼭 이거 한번 실전편을 보시고 여러분들의 좋은 투자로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